<laughs> 얌얌이를 새 모래도 줬어. 그래서 전체가 뽀뽀할래? 우리 티티는 빨래 말린 냄새가 나요. 햇빛에 말린 빨래 냄새가 나. <laughs> 얘네 너무 귀여워. 어? 우리 야옹이들. 노랑이는 장마철이라서 다리가 아야해요. 야, 너 되게 호사스럽다. 에어컨 틀어져 있는 방에서 이불 덮고. <laughs> 루루가 오늘은 기분이 좋고 착한 고양이 삼 초밖에 안 했는데! <laughs> 어? 더운가? 뜨거운가? 좀 좁아서 어, 궁뎅이부터 해줄까, 엄마 그러면? 여기 얼마나 불이 <laughs> 참, 뭐가 있어. 이게 뭘까? 먹이주머니인가? <laughs> 그거 뭐야? 내 얌얌이를 숨겨놓는 곳이에요. <laughs> 그래? 이렇게 얌얌이를 여기에 숨겨놓는구나. 네, 저는 육식 다람쥐거든요. 그렇구나, 우리 아이가 육식 다람쥐구나. 엄마가 이마를 쓸어주면 잠을 잘 거예요. 오, 오. 어쩐 일이래? 어쩐 일로 디디가 모모랑 그렇게 앉아있대? 으쌰. 여름철에는 화장실 관리가 되게 어려워요. 특히 야옹이들 화장실 관리. 날 기온도 높고 습기가 많아가지고 냄새가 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전체 갈이를 해주고 한번 화장실을 깨끗하게 치워주고 그래야지 깨끗하고 <laughs> 즐거운 화장실 생활을 할 수 있어요. 둥둥이 넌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맨날 거기서 그러고 있어. 표정 엄청 심각하네. 화장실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애기들 화장실을 한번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저의 화장실 청소 꿀팁을 공유해드리죠. 화장실에 사용이 끝난 모래를 다 빼내고
물로 씻어내기 전에 걸레나 물티슈 같은 걸로 남아있는 모래를 한 번 더 닦아내고 물로 씻으면 우리의 소중한 배관을 막히지 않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
뭐 임마 뭘 구경하러 와.
화장실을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다음에 깔끔보스 육 킬로그램 두 팩을 준비합니다. 여름에 혹시 냄새에 민감한 분들은 탈취제 같은 거를 좀 섞어 쓰셔도 돼요. 굉장히 고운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. 크집사의 레시피 블랙이라는 앤데 한 컵 정도 추가해 주셔도 좋아요. 점프! 짠! 해가지고 섞어줘. 잘 섞어서 이렇게 잠깐만 조금만 덮어놓으시면 야옹이들이 화장실 들락날락 할 때 섞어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나가라고. 마저 섞게. 그래. <laughs> 티티, 엄마가 깨끗하게 씻어놓은 화장실이에요. 뭐해? 응. 화장실도 깨끗하게 치워놓고 새 모래도 줬어, 엄마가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마음에 들어? 모래침대 마음에 들어요. 아이 시원해. 까치 구경하러 가야 된대 이제. <laughs> 뭐하는? 네가 들어가기엔 너무 작아. 육 킬로그램 봉투는 너무 작아요. 그럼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. 자, 그럼 오 킬로그램 고양이는 어때? 아, 작은 거 같아. 그러면 너는? 모모는 가, 아, 모모는 <laughs> 그럼 엄마가 이거 새 거 해줄게. 이리 와봐. 이렇게 더러운데 뭘 들어갈라 그래. 빼가. 응? 왜? 티티 왜요?
응? 어, 뭐 임마. 밖에 더워 임마. 티티 왜? 어? 우리 티티 원하는 게 있어? 뭔데? 어, 눈을 깜빡깜빡 하면서 사랑한다 그러는데? 왜? 엄마 우리 티티 한 입 잡아먹을까? 아, 눈을 깜빡했어? 눈을 깜빡했어? 응. 여기. 엄마 좀 봐봐. 우리 티티가. <laughs> 왜? 티티 뽀뽀할래? 우리 티티는 빨래 말린 냄새가 나요. 햇빛에 말린 빨래 냄새가 나. 신기하지? 왜 그런 냄새가 날까? 일광욕을 많이 해서 그런가? 엄마 저기 간다. 티티도 따라와. 엄마가 안 해줘서 그냥 엄마한테 놨어? 엄마 티티 좀 보세요 그러면서.